한국의 안동과 제주도는 공통점이 있는데 우리의 전통술 소주로 유명합니다. 소주는 고려 충렬왕 때 몽골의 쿠빌라이 칸이 일본 원정을 목적으로 진출하여 몽골의 병참기지 역할을 했던 안동에 전해졌다고 하죠. 홍건적이 침입했을 때 그 당시 국왕 공민왕이 안동으로 몽진했고 안동인들이 힘을 합쳐 공민왕을 지켜줬기 때문에 공민왕은 안동 지역에 안동대 도호부 칭호를 내립니다. 국가의 수도를 지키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이렇다 보니 고려 말때부터 세력을 확장하던 안동 출신의 신진사대부가 세력을 형성하여 조선시대에는 특별한 세도가를 형성했고 안동소주를 보존 발전시켜 오늘날의 한국 전통 명주인 안동소주가 그 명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제주도를 말하자면 말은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은 서울로 보낸다는 속담처럼 따뜻한 날씨와 초지가 많아 몽골인들이 말을 키우기엔 적합한 장소였습니다. 따라서 제주도에 몽골인들이 늘어가면서 소주는 자연스럽게 제주도에 퍼집니다. 소주의 소자는 살을 쏘라는 한자로 태우다는 뜻인데 한마디로 액체를 태울 수 없으니 열을 가하여 액체를 증류시킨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소주라는 말 이외에 다른 말도 있었습니다. 고려시대 지금의 북한 개성지방에서는 소주를 아락주라고 불렀습니다. 이 아락주라는 발음과 동일한 단어가 있는데 신기하게도 아랍어 중 아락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의 뜻은 땀을 말하며 증류 기술이 발견되면서 증류의 의미로 고착됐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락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수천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고려에까지 전해진 것일까요? 몽골은 지금의 러시아 절반 이상의 지역과 사우디아라비아, 인도를 제외한 전 중앙아시아와 지금의 중국까지 집어삼킨 인류 역사상 전대미문의 큰 영토를 점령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하여 아랍 지역까지 점령했는데 이 시기에 소주는 고려로 전해졌습니다. 증류기술의 원천을 살펴보자면 최초의 증류기술은 바빌론에서 대략 기원전 이천 년 전부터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리스의 철학자이자 발명가였던 아리스토텔레스도 증류법을 연구했지만 당시에는 큰 발전을 이루지 못했고 그리스의 증류법을 갈고 닦아 수준을 끌어올린 사람들이 바로 아랍 사람들입니다. 그 당시에 아랍에 대해 잠깐 소개하자면 이슬람에게 영향을 준 문화는 그리스 학문이었는데 지금의 시리아 지역이었습니다.
그리스와 가까웠던 시리아는 그리스의 아리스토텔레스의 책들을 시리아어로 번역해놨는데 아리스토텔레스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이자 플라톤의 제자이기도 했습니다. 물리학, 형이상학, 시, 생물학, 동물학, 논리학, 수사, 정치, 윤리, 도덕 등 다양한 주제로 책을 저술한 천재로 지금도 그리스인들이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알렉산더 대왕의 스승까지 한 위대한 인물이었죠. 아리스토텔레스의 지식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공립도서관을 짓고 번역을 시작했는데 번역가들이 얼마나 대우를 받았냐면 번역한 책의 무게만큼 금을 주었다고 합니다. 이렇다 보니 아리스토텔레스의 그리스 과학서적 대부분이 아랍어로 번역됐고 아랍은 실용적인 그리스 학문을 빠르게 흡수합니다. 대표적으로 연금술에서 화학 지식이 축적됐고 천문학을 연구하여 지구의 둘레가 사만 킬로미터임을 알아냈으며 최초의 종합병원 시스템도 아랍에서 만들었습니다. 아라비안 나이트의 이야기로 잘 알려진 하룬 알라시드의 아들인 알마문이 통치 기간 중에 살았던 가장 유명한 수학자인 알콰리즈미는 대수에 관한 논문과 인도 숫자에 관한 책을 썼습니다. 그 두 가지 다 십이 세기에 라틴어로 번역되어서 유럽에 큰 영향을 끼쳤죠. 경제 분야에서도 수표 신용장을 만들어냈다고 하니 얼마나 지식에 대한 열정이 강했는지 짐작이 갑니다. 구 세기에서 십일 세기까지 동아시아를 제외하고 문화가 가장 발달했던 곳은 서유럽이 아니라 바로 이슬람 영향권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슬람 문화는 그리스 문화, 페르시아 문화와 더불어 그들의 창의성을 더해 만들어졌습니다. 아라비아인들이 중세의 암흑시대에 세계의 많은 지적재산을 관리하여 후대에 유럽인들에게 넘겨주지 않았더라면 십칠 세기의 과학혁명이 가능하지 않았다고 역사가들은 말합니다. 실제로 세계 모든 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숫자가 아라비아 수인 것을 보면 그 증거가 될 수 있죠. 이 시기에 천재가 한 명 배출되는데 그 유명한 이븐 시나입니다. 르네상스를 이끌어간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비견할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치유의 서라는 백과사전을 저술했는데 이 책은 논리학, 자연학, 수학, 심리학, 형이상학 등을 포괄하고 있었죠. 또한 그의 저서 의학정전이라는 책은 중세 대학들에서도 교과서로 사용될 정도로 훌륭했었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증류기의 창시자입니다. 최초로 순수한 알코올을 분리해낸 사람은 구 세기에 살던 알킨디라는 아랍 사람이지만 후에 증류기를 완성한 사람은 이븐 시나입니다.
이븐 시나가 만든 증류기는 역사상 최초로 식물성 오일을 만들어냈는데 증류기로 만들어낸 액체를 아락이라고 불렀고 그 뜻은 땀입니다. 기본적인 증류기의 원리는 식물의 잎이나 꽃잎을 물에 넣어 가열하면 식물성 오일이 배어든 수증기가 차가운 구리관에 맺혀 액체화되는 방식으로 증류가 됩니다. 차가운 구리관에 수증기가 맺힌 모양이 땀처럼 보인다고 하여 아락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원리를 이용하여 술을 마시게 됐죠. 무슬림들은 술을 마실 수 없다고 하지만 아랍 지역은 일교차가 매우 커 밤이 되면 무척 춥습니다. 물이 없으면 술을 마셔도 된다는 샤리아 이슬람 율법이 있었고 아랍 지역에는 비무슬림도 살았기 때문에 발효주를 증류시켜서 술을 마실 수 있었던 겁니다. 추위를 이기기 위해 종교적 율법에 적당한 해석을 가해서 술을 마실 수 있었습니다. 아랍 지역을 정복한 몽고인들에게 약탈한 재물과 영토만 큰 이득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소주를 마실 수 있었기 때문이죠. 목축 생활을 하는 몽고인들에게도 몸을 데워주는 소주는 매우 환영받았죠. 증류법을 만나기 전에는 도수가 낮은 마유주를 마셨는데 증류법을 배우면서 높은 도수의 술을 만들어 더 적은 양으로도 몸을 데울 수 있게 됐습니다. 따라서 증류주는 몽골 사람들의 큰 사랑을 받게 됩니다. 세계 최고의 기마술을 무기로 세상을 단숨에 점령해버린 몽골 전사들은 거대한 제국을 만들고 서양과 동양을 연결했으며 당시 최고의 과학과 기술을 가지고 있었던 아랍 지역을 흡수하며 이 증류법을 전 세계로 퍼뜨립니다. 증류주인 소주를 너무나도 좋아했던 몽고인들은 그들이 가는 곳엔 늘 소주를 휴대하며 다녔던 거죠. 이 아락이라는 단어는 몽고가 지배했던 아랍 지역에서 생활의 일부분이 되었고 결국 고려까지 전해졌습니다. 그 당시 소주는 제조가 까다로운 증류주였기 때문에 값이 비싸 부유층이 즐기던 술로 인식되었고 일반 서민층들에게는 약용으로만 쓰여져 약소주라고도 불렸습니다. 그 후 조선 초기에는 왕실이나 사대부 등 주로 지배층이 많이 마셨는데 후기에 들어와서는 농업기술의 발달로 쌀 생산이 증가하고 양조업이 성장하면서 대량 생산되어 일반인들도 즐겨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고려시대부터 전통이 이어졌던 안동 소주는 세계적인 증류주였지만 천구백구 년에 일본인의 주도로 주세법이 만들어지면서 주정으로 만든 소주가 등장했습니다. 쌀 부족 현상을 완화하기 위해 천구백육십오 년 양곡 정책으로 쌀로 소주를 못 빚게 되면서 전통주에 대한 명성이 사라지게 됩니다. 대신에 소주는 향료와 감미료, 물을 섞은 고구마와 타피오카에서 증류된 에탄올을 사용하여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중에 대량 판매되는 소주는 증류기법 소주가 아니라 희석식 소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